데스토론 이천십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데스토론 이천십팔로 돌아오게 된 방송인이디스입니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예. 저 이번 소식은 뭐 아시겠지만 이제 연예인 젊은 가수들이 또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명 밴드 그룹의 구십이 년생 가수와 어, 최근까지 활동을 했었던, 어, 구십칠 년생, 예. 이제 그룹 자체는 삼 년인가 사 년 차긴 하지만, 어, 데뷔 삼 년 차, 예. 어, 당시 이제, 어, 구십이 년생의 유명 밴드 출신의, 어, 가수와 열애를 하게 됐고, 어, 올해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결혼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직 뭐 공식적으로 확정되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본인들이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거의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왜 이들의 이야기를 하는가? 저는 이제, 어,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하는 것을 반대하냐 찬성하냐 약간 이런 분위기로다가 오늘 주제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coughs> 젊은 나이에 결혼을 솔직히 얘기해서 조금 반대를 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연예인이 아니고 일반 직장인들이라면은 크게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연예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제약이 많아요. 일단 걸그룹으로서 활동을 하기가 힘들고 인기도 떨어질 것이고, 만약 인기가 있는 가수라면은, 그리고, 어, 방송에 출연할 수 있는 횟수도 좀 줄어들 것인데, 물론 이 해당 구십칠 년생 여자 가수가 굉장히 활발하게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활동을 하는 그런 가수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고 사람 일은 알 수가 없는 것인데, 후회가 없이 최소 삼십 대까지는 활동을 한 다음에 좀 결혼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이제 최근에 결혼하신 분을 예를 든다면 우리 나인뮤지스의 현아양, 예. <coughs> 문현아 양도 굉장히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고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결혼할 때도 아, 좀 안, 아쉽다, 안타깝다는 아니고, 왜냐하면 좋아하는 분하고 결혼한 거니까. 근데 워낙 이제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신 분이 결혼을 좀 하셔서 조금 아쉬웠는데, 와, 아무튼 뭐 나랑 결혼할 건 아니니까 그것은 뭐 박수 쳐주고, 어, 이제 행복한 결혼하시라고 이렇게 속으로 이제 기도를 해드렸는데, 지금 그 현아 양도 어떻게 본다면은 늦은 나이, 이제 젊은 나이에 가수 활동을 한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본다면. 근데 <coughs> 어느 후회가 남았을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자신이 활동을 할 만큼 했다라고 할 만큼 이제 어느 정도 활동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결혼 후에도 자기야라는 프로그램인가요? 이제 결혼하신 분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도 있는 계기가 됐다는 건데, 이 구십칠 년생의 여자 가수 같은 경우는 데뷔한 지 아직 삼 년밖에 안 됐고, 그리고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느 프로그램에서 과연 이 젊은 여성을 섭외를 할 것인가, 그리고 본인이 아이도 낳고 아이를 안 낳더라도 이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소 이제 조금 어, 바빠질 수가 있는데, 집안일을 뭐 하든 안 하든 간에 일단은 뭐 걸그룹을 탈퇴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뭐 걸그룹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솔로 활동을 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렇다고 예능 프로그램이나 다른 방송국에서 그 여성 구십칠 년생 가수를 섭외를 뭐 엄청나게 많이 하기도 힘들고, 그렇다면 일시적으로는 어떤 방송국에서 섭외를 할 수도 있겠지만 지속적인 방송 출연은 사실상 거의 힘들고 확률적으로는 거의 은퇴 분위기로다가 갈 수가 있다는 건데, 이 구십칠 년생의 나이에서 어, 데뷔 삼 년만 하고, 어, 은퇴를 한다. 이거 굉장히 좀 어떻게 본다면 이제 올해까지 십팔 년도까지 합치면 십사 년, 아니, 사 년 차라고, 십사 년 차는 나지. 어. <laughs> 순간 십사라고 얘기를 했네요. 예, 미안합니다. 예. 뭐 아무튼 간에 말입니다. 이 사 년 차로서, 예, 이, <coughs> 활동을 안 했으니까, 근데 사 년 차라고 하기도 그런데, 뭐 아무튼 간에 본인이 뭔가 이루고 뭔가, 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봤다라는, 어, 결과물이 없는 상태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는 나중에 나이를 먹고 생각을 해봤을 때, 아, 결혼을 조금 늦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후회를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결혼을 빨리 한 연예인분들은 후회를 많이 한다고요. 조금 더 결혼하지 말고 연애 기간도 좀 늘리고 좀 생활을 하고 나서 결혼했으면 어땠을까? 연예계 활동을 더 활발하게 한 다음에 결혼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 뭐 다시 생각해서 뭐 결혼하지 말아라, 뭐 그건 불가능한 얘기고 제가 그럴 주제도 안 되지만, 앞으로의 그 여자 가수, 남자 가수들은 어 적어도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결혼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구십이 년생의 밴드 출신의 가수가 어 여자친구를 이제 놓치고 싶지 않아서 뭐 결혼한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본인이 삼십 대가 돼서 헤어지게 된다. 그 전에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헤어진다. 그거는 헤어질 운명인 거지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건 본인의 욕심이에요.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상대방이 <coughs> 만약에 상대방이 <coughs> 어우, 미안합니다. 기침아 물러가라. 예. 만약에 상대방이 오빠 왜 결혼 안 한다는 거야? 결혼 안 하면 나 오빠랑 헤어질 거야. 뭐 그랬다면은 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 그 구십칠 년생의 신부한테도 필요한 가정이고 본인한테도 필요한 가정인 게, 연애 기간이 짧, 짧고 결혼 기간이 길어지면은 이게 부작용이 많아요. 일단은 물론 이제 더 애틋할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부작용이 많았던 커플들이 많고, 일단은 가수가 되고 싶어서 가수가 된 거지 뭐 연예인 출신의 가수랑 결혼하려고 연예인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이제 철없을 때 그런 상상을 하면서 연예계 데뷔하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대부분 자기가 연예인으로서 어느 정도 활동을 하면서 인정을 받고 싶고 대단한 가수가 되고 싶고 최고의 가수가 되고 싶고 이런 생각과 이상과 꿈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를 노력을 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짧은 기간이고, 본인이 그렇게 노력을 더 할 수 있는 기간을 예를 들어서 십 년이나 십삼 년을 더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본인이 결혼을 선택함으로써 그냥 삼 년만 하고 딱 이렇게 끝났다. 그렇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후회가 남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프로야구 선수나 축구 선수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 <clears throat> 결혼을 하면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젊은 나이에 스물세 살인가 스물네 살에 은퇴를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물론 이제 가수하고 이 스포츠 선수는 틀립니다. 여-, 스포츠 선수가 빨리 결혼한다고 해서 불이익 보는 건 없어요. 뭐 경기력이 조금 하락할 수도 있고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인기가 떨어져서 결혼하면 안 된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자기가 실력에 대해서 자신 있고 결혼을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건데, 본인이 그 결혼 생활로 인해서 경기력이 떨어져서 결혼을 미루는 선수들도 있고요. 근데 대부분의 스포츠 선수들은 결혼을 미루기보다는 결혼을 좀 하는 편입니다. 예. 보통의 경우도 보통 사람들도, 예, 나이가 어리다고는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결혼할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연예인은 틀리단 말이에요. 이게 결혼과 동시에 거의 은퇴나 마찬가지인데, 너무나 구십칠 년생이면 어린 나이인데 벌써 이렇게 좀 결혼을 해도 될까? 예. 구십이 년생의 그, 어, 밴드 출신의 가수도 가수라고 하기도 그런 게 좀 노래를 거의 안 불러가지고 이분은, 예. 스물일곱 살입니다. 스물일곱 살에 결혼해도 빨리 하는 거예요, 요즘에. 근데 그 구십이 년생보다 몇 살이 어린 거예요? 예, 어, 다섯 살이 어린, 예, 다섯 살이 어린 그 신부와 딱 결혼을 한다. 이게 일반인이면은 그나마 괜찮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본인이 뭐 친구들과 생활을 보내고 싶고 그럴 수도 있는데 결혼을 해서 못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 남자친구가 연예계 활동을 하느라 바빠서 같이 못 있는 시간에 친구들하고 여행도 가고 뭐 대화도 나누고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연예인은 자신이 하고 싶은 꿈과 희망, 뭐 이 바램이라는 게 있어서 연예인으로 데뷔를 한 건데 그런 거를 채우지 못하고 그냥 이제 은퇴하다시피 이렇게 그만두게 된다. 물론 은퇴라고 보기는 애매한 게 나중에 다시 사, 살아날 수도 있어요. 구십칠 년생의 여가수 분이. 그러나 여태까지 예로 봤을 때는 걸그룹이, 아이돌 가수나 걸그룹이 결혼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성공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희박합니다. 예. 굉장히 힘든 거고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뭐래도 일단 이루어 놨으면은 그래도 다시 복귀를 할 때 사람들이 어, 기다, 기대하고 기다릴 수가 있는데, 이 구십칠 년생의 여가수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어, 소속되어 있는 걸그룹이 성공했다고 보기에도 좀 애매하고, 이 구십칠 년생 여가수는 더더욱이나 뭔가 이뤄내고 가수로서의, 어, 본인이 바라는 뭐 활동을 했다? 이렇게 보기에는 아직 위치가 좀 애매하고 기간도 좀 짧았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결혼을 한 다음에 더욱더 좋은 기회가 생기고 더 잘한다? 뭐 불가능한 건 아니고 실제로 그런 예도 있지만 결혼하기 전에 인정을 못 받다가 결혼하고 나서 성공을 하는 사례가 다소 좀 희박합니다. 예, 유망주였고 나름 이제 관심을 받았던 사람이 결혼 후에 성공을 하는 케이스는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있긴 있는데, 결혼을 하기 전부터 어떻게 본다면 위치가 아직 애매한 상태에서 결혼한 후에 오히려 더 위치를 잘 잡아서 잘한다? 이거는 굉장히 힘들고, 성공한 케이스도 제가 알기로 거의 배우분들 중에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예. 그분들도 이제 결혼하기 전에 이제 어느 정도 위치가 정해져 있지 않고 애매한 상태에서 이렇게 된 케이스보다는 원래부터 좀 관심을 많이 받았던 사람인데 결혼 후에도 처음에 힘들었지만 나중에 성공했다, 이런 사례는 많이, 있-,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결혼하기 전에 관심이 없었던 존재의 연예인이었는데 결혼 후에 엄청난 관심을 받으면서 성공했다, 이런 케이스는 굉장히 드물단 말이에요. 그리고 본인이 가수가 되고 싶어서 아마 가수가 된 걸 텐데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가수가 됐다기보단, 근데 가수는 더 힘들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배우는 연기를 잘하고 좋은 작품을 만난다면은 가능성이 있지만, 여자 걸그룹 출신의 가수는 좋은 곡을 만나기도 쉽지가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좋은 가창력을 보여준다고 해도 성공하기가 힘듭니다. 예. 왜냐하면 거의 인기, 팬들의 인기로다가 결정이 나는 게 가수고 걸그룹이고 아이돌이기 때문에 이 음반 시장에서 노래를 정말 잘한다고 해도 솔직히 얘기해서 좀, 어, 인정받기가 힘든 세상인데, 더구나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하고서 어, 아직 위치가 애매한 상태의 걸그룹 출신의 가수가 결혼까지 했다? 그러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가수로서는 성공할 확률이 어, 굉장히 희박합니다. 예. 굉장히 성공했던 가수 중에 예로다가 선예 씨도 있는데, 선예 씨가 원더걸스로서 최고의 가수에 오르기도 했고 리더이기도 했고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춘다고 했어요. 물론 이제 비교 대상에 따라서 뭐 춤을 못 춘다, 노래를 못 한다 그런 얘기도 있지만, 뭐 선예 씨가 원더걸스의 리더로서 자격이 충분하다는 얘기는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선예 씨도 솔직히 얘기해서 결혼하고 나서 인기가 굉장히 없어지고, <coughs> 그 전부터 이제 뭐 조금 원더걸스가 주춤하긴 했지만 아무튼 간에 결혼 후에 더 주춤하게 됐고, 원더걸스에서도 거의 뭐 탈퇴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다시 나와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희박합니다. 제가 봤을 때. 선예 씨를 뭐 디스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만큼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본다면 여성으로서도 그렇고 남성으로서도 그렇고 굉장히 제약이 많아요. 가수들에게 특히. 근데 뭔가 본인이 이루기 전에 이렇게 터트리고 결혼하고 이렇게 좀 너무 빠른 시간에 간다는 게, 어, 만약에 남자 가수의 바람 때문에 그런 거라면 남자 가수분들이 조금은 만약에 나는 놓칠 것 같다. 다투고 그러니까 삼십 되기 전에 그가 가수 활동을 어느 정도 하고서 나랑 결혼할 시간이 오기 전에 나랑 헤어지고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 것 같다. 그래서 붙잡는 거다. 그건 욕심이에요. 정말로 사랑하면은 시간이 지나도 결혼을 해야죠. 연애라는 기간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하는 거지, 그냥 한 달이나 두 달 만나고서 결혼한다? 이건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물론 결혼이라는 거는 나이를 불문하고 축복해주고 박수 쳐줘야 되는 거지만, 본인이 이 여자를 놓칠 것 같아서 만약에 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는 거다. 그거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도 없고 결국에 원망과 어, 그 여사, 그 여성분의, 어, 고통을 옆에서 지켜봐야 되는 건데, 정말 사랑하면은 어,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 결혼할 수 있, 실제로 장기 연애 끝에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그게 낫다라고 보는 게, 이 사람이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clears throat> 삼 년 내지는 오 년, 그리고 더 좋으면 팔 년까지는 만나봐야지. 왜냐하면은 자기가 가식을 떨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남자친구 앞에서 내 본 모습을 어떻게 다 보여줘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의 본 모습을 어떻게 다 보여줍니까? 그럼 그런 모습까지도 보고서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그런 모습 보고서 실망하고서 헤어진다? 그러면은 십 년 후에 어, 연애만 하다가 헤어지는 것보다 더 안 좋은 결과란 말이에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연애를 길게 하고서 나중에 연예인으로서 하고 싶은 행동을 다 하고 나서, 연예인으로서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하고 나서 후회 없는, 후회가 없을 때 딱 결혼을 하면은 그거는 더 행복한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연예인으로서 활동을 뭐 거의 안 하다시피 한 상태에서 그냥 바로 결혼한다? 그러면 나중에 나이 들면서 어, 당신 때문에 내가, 뭐, 당신 때문에 내가 활동 못한 거 아니야. 나 가수 되고 싶었는데 가수도 못하고 이게 뭐야. 뭐 이러면은 그 원망을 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그 남자 입장에서도 그것에 대한 자책감이 있어야 되는 거고, 만약 자책감이 없이 뭐, 결혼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냐, 그걸 왜 내 탓하냐, 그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고, 예. 왜냐하면은 조금 더 지켜봐줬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상대방 여자가 먼저 얘기를 하면서 나는 관계없다고, 아, 가수 같은 거 안 해도 된다, 오빠가 너무 좋다고 오빠랑 결혼할 걸, 그럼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럴 경우에도 그 여자를 진정시키고 시간을 두고서 결혼을 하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여성분이 그냥 당신 좋다고 결혼하자고 해도 나중에 후회해요. 실제로 여자 가수 중에 이제 차오루 씨, 뭐 차오루 씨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수들도 그렇겠죠. 첫사랑이 굉장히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줬다고 하는데 본인은 그 사람을 영영 잊지 못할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어, 아무 기억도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당장 결혼 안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내가 왜 빨리 했을까 이런 후회가 남는 거예요. 사람의 그, 어, 좋아하는 사람을 딱 만났을 때 그 설레임은 그 판단력이 굉장히 흐려집니다. 그래서 당장 결혼하자, 연애하자 이런 식의 마인드가 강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어, 조금 시간을 두고 우리가 천천히 결혼하자. 왜냐하면 후회가 남아서는 안 된다. 근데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후회 같은 거 안 한다고, 오빠 나랑 결혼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몰고 가면은 방법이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어, 여자친구는 당장 결혼하자고 안 하고 결혼할 마음이 없는데 남자친구 입장에서 강압적으로 약간 강요를 하면서 결혼을 한다? 그런 거는 자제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예. 서로의 행복한 결혼 생활과, 예, 후회가 남지 않는, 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이 결혼이라는 거는 내가 행복한 게 아니라 상대방도 행복하고 두 집안이 행복하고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한쪽에서 후회가 남고 그걸, 그걸로 인해서 트러블이 남으면은 결국에 이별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본인들이 이 트러블이 안 생길 수 있는 노력을 할 수 있다면은 그 노력 후에 결혼을 하고, 만약에 그것이 잘못돼서 이루어지지 못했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차피 결혼을 했어도 그것 때문에 트러블이 생겨서 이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서 연예계 활동을 한 뒤에 결혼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교롭게 구십칠 년생의 여가수분하고 구십이 년생의 밴드 출신의 남자 가수분에게 조금 어떻게 본다면은, 어, 디스를 좀 하게 됐는데, 뭐, 나쁜 의도로 한 것이 아니라 후회가 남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뭐, 사람에 따라서 극히 드문 케이스로다가 전혀 후회 없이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연예인이 아니라 일반 여성분들도 젊은, 너무 젊은 나이에 결혼하면 후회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조금 더 이제 놀다가 좀 하고 싶다. 조금 더 이제 연애를 하다가 할 거리라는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귀담아 듣고, 어, 연예인분들은 특히 후회 없는 연예계 활동 후에 결혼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